자, 이제 양 선수 운명의 승부로 이어가죠. 첫 번째 게임. 정다나 서비스, 백핸드, 다시 긴 패스, 다시 백핸드. 각오를 단단히 하고 온 것으로 보입니다. 박희진 바깥쪽 코스, 다시 왼편 코스 꺾어주.
어, 들어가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이어집니다. 긴 서브 기습적으로. 자, 그렇습니다.
선수들이.
박희진 서비스. 자, 긴 서비스 다시 포핸드 탑스핀으로.
와,
자, 바나나 플릭. 어, 행운의 포인트. 가...
안 돼요.
음.
그러면 멋있게 딴 것도 어, 아쉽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자, 포핸드 탑스핀 응수합니다. 백핸드 정다나 받아줍니다. 정다나 또 한 번. 박희진 선수가 리시브를 채비하고 있습니다. 접근전. 포핸드 탑스핀. 자, 백핸드 날카로워요. 포핸드 전환.
와,
백핸드. 다시 리시브, 공격적인 리시브.
와,
통틀어 가장 어린 선수인데 뛰어 올렸고요. 찬스. 박희진 놓치지 않죠. 그래서 우리가 씨앗을 심는 것과 같은 그런 의미로 해석을 해볼 수 있습니다.
네.
찬스, 백핸드 꺾어놨습니다. 아, 정다나 선수의 이 중앙으로 갑니다. 다시 백핸드 강합니다.
아,
아, 야. 찬스 벗어납니다. 박희진 밀어줍니다. 다시 정다나 백핸드. 자, 서비스 포인트 정다나. 두 번째 게임 이어갑니다. 포핸드 탑스핀. 아, 맘먹고 쏩니다만. 자, 백핸드 다시 이어갑니다. 정다나 백핸드 삼. 어, 신체적인 조건에 또 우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 대 영. 찬스 왔어요. 정다나 수 있을지. 삼 대 영. 자, 백핸드.
그렇죠.
자, 역습합니다. 서비스. 아, 정다나 선수의 기.
안 돼요.
어, 예. 백핸드 잘 받아줍니다.
네, 지금,
기습적인 서비스. 아, 탑스핀. 신중한 서비스.
어,
포인트. 키진 선수입니다. 자, 넷이었습니다.
네, 박희진 선수.
포핸드 탑스핀. 기회가 와 석점차.
아,
자, 백핸드 정다나.
아, 네, 진짜 저런 게,
서 반대로 반격을 시도했습니다. 넉점차 정다나 서비스.
다시 백핸드. 아, 똑같은. 자, 점수차가 네.
먼저 해줘야 됩니다. 두 선수 모두.
다시 백핸드. 자, 길게 뽑아줍니다. 다시 득점은 박희진입니다.
아,
네, 기회가 한번 왔었는데 지나갔어요. 하지만 포인트 가져갑니다. 오늘 승리가 눈에 멀지 않아 있습니다. 자, 다시 퍼올렸습니다. 또 한 번 포인트 전환. 백핸드, 백핸드 벗어났어요. 박희진의 석점차 구 대 육. 정다나 서비스. 자, 강력합니다.
아,
자, 박희진 받았는데요.
아.
벗어났습니다. 정다나의 불끈 쥐는 주먹. 바로 그것은 오늘 경기 양팀 양산시청의 첫 승을 기대합니다.
Wherever love goes, there is also misery. It's no mystery. And you and I, we got history, yeah. Wherever love flows, there is also tragedy. When we're in too deep, and you and I, we